자, 하자. 빨리 끝내줄게요. 이건 쉬워서. 자, <clears throat> 시작하는 문장 그냥 직접 의문이야. 그래서 여기 films are 이딴 거 나오면 틀립니다. 오케이? 그냥 직접 의문이라고. 영화가 만들어진 방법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어떻게 영화 만들어지는가, 어떤 형태로 동사, 비동사 먼저 나오고 주어 나오고. 오케이? 영화는 어떻게 made, 만들어지고 제작되는가, 뭐 딱히 동의할 건 없어요. 두 번째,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지. 뉴스거리나 어떤 사건, 유아인이 뭐 대마초를 했다 막 이런 거. 노벨, 소설에서도 영화가 나올 수 있고. 얘는 자서전 알지? 자서전. 어떤 이순신, 영화 이순신 이런 거. 이런 모든 것들이 주어져. 이런 모든 것들이 suggest, 뭔가를 말해줄 수 있다. suggest 암시하다가 아니라 그냥 말해주다겠지. suitable, 적절한 테마를, 주제를. suitable이라는 형용사만 그냥 따로 잡을게. 적절한, proper. 그냥 알맞은, appropriate. 형용사 한 번쯤은 다 봤을 거야. 이런 것들이 적절한 주제가 될 수 있다. 오케이. 다음 세 번째 문장. 자, 영화 감독의 첫 번째 작업은, <clears throat> 영화 감독이 해야 되는 첫 번째 작업은 뭐 하는 거다? 일단 주제가 영화가 만들어진 과정이야. 알았어? 어. 영화 감독의 첫 번째 작업은 쓰는 거다. 뭘 쓰는 건데? 그냥 뭐만 하는 거다. 어. 일이 곧 요거다. 첫 번째 작업은 쓰는 거다. 뭐를 써요? 짧은 account? 뭐 계좌야? 그런 거 아니고 account라고 하는 거는 그냥 묘사, 혹은 서술 이런 얘기의 의미로 잡아줘야 돼. 여기서는 이런 의미로 잡아주고 밑에도 어차피 그게 나와 있을 테니까 여기는 이제 동사 형태로 지금 쓰고 있지만 기술 밑에다가 description 묘사, explanation. 그러니까 알아두라고. 내신뿐만 아니고 알아두라고. 뭘요? account라고 하는 게 동사로도 그렇고 명사로도 서술하다, 설명하다, 설명 이런 뜻이 있어. 오케이? 응. 알아두라고. 그러면 일단 뭘 쓰는 거래? 짧은 묘사 하나를 쓰는 거래. 뭐에 대해서? 주제에 대해서. 병렬의 to부정사네. 병렬만 따로 네모로 잡아볼게. 그럼 앞에서 보어 잡았던 거. 첫 번째는 쓰고 보여주는 거죠. Present, 보여주는 거다. 기술하고 제시하는 것. 오케이?
가끔 보면, 응? 재밌는 거 하나 말해줄게. 이게 분사구문으로 바뀔 때도 있어. 그러니까 treat and 이게 사실 얘가 생략될 수 있는 거 알지, 이렇게. 오케이? to부정사는 병렬할 때 생략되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short account of the subject right 아 뭐야 presenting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 분사구문으로. 선생님, 접속사 주어 동사 아닌데요? 그게 아니고 어쨌든 접속사에 이어진 저 주어에 이어진 동사기 때문에 그냥 분사구문으로 바뀔 수도 있다. 알겠어? 자, 그리고 보여주는 거래. 그 설명이겠지? 그 어떤 글이겠지? 누구에게? 제작자에게. 아, 거기 무슨 뭐 CJ Music, CJ 영화죠? 예, 거기 제 이거 초안 어때요? 그래서 여기서 초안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초안, treatment. 그러니까 초안이래. 우리가 근데 좀 익숙한 명사가 있어요. 드래프트 이런 명사가 이제 초안이란 뜻이거든. 처음 쓴 글. 오케이? 자, 이 간단한, 사실 이게 삽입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쉽잖아. 글 쓴다 나오고서 이 간단한, 그럼 요건 좀 삽입이 되긴 좀 힘들 것 같아. 그래도 알아는 둬. 이 연결 관계를 알았지? 이 간단하고 별로 이렇게 비전문적인 테크닉이 안 들어가니까 비전문적이나 해석하자고. 이 간단하고 비전문적인 작업을 뭐라 부른다? 트리트먼트 혹은 초안이라 부른다. 오케이? 자, 그러면서 초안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Movie director, 영화 감독 장 르누아라는 인간과 그리고 그의 script writer니까 뭐 작가겠지. 그가 밑에 두고 있는 작가는 썼다. 몇 가지의 unused treatment를 썼다는 얘기지, 쉽게 말하면. 근데 그 treatment는 결국 어떻게 된 거래? 사용이 되지는 않았대. 오케이? 각각 의미는 잡아주자. 오케이? Unused. 뭐 삽입이 나온다면 이런 게 되지 않겠어? 왜냐면은 treatment 얘기하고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얘일 거 아니야. 오케이? 응. 얘 없이 어떻게 treatment라는 얘기를 해? 갑자기 갑자기 treatment 왜 나와? 오케이? 응. 그래서 이 감독과 이 감독 밑에 있는 조교들이겠지. 이 양반들이 썼대요. 몇 가지 어떤 초안들을. 뭐로 해서? La Grande Illusion. 몰라, 나도. 저 영화 몰라. 감독이겠지. 저 감독과 영화겠지. 오케이? 응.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그 사실 이게 나중에는 의미가 좀 있거든. 이 unused가. 나중에는 의미가 있거든. 나중에는. 왜냐면 결국 초안이라고 하는 게 영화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건 아니고 이거는 몇 번이고 각색이 되는 게 결국 과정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안 쓰이는 것들도 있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unused는 나중에 의미가 있어. 일단은 이해가 안 될 거야. 계속 갈게.
자, one of them is easy to get hold of. 세미콜론. 다시 말하면 이런 얘기인데, 자, 다시 그 초안들 중 하나는 뭐 쉽다 다음에 쉽다는 형용사 다음에 to부정사 다음에 뭐뭐 하기에 쉽다지. 그지? 뭐 뭐라고? 구하기에 쉽다 뭐 이런 해석이잖아. 그치? 그래서 구하기 쉽다. 근데 쌤, get 해도 되잖아요? 그렇긴 한데 이제 get hold of라고 하는 건 뭐 취득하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냥 쉬운 단어 그냥 attain, 손에 넣다 뭐 이런 거. 오케이? 검색을 하든지 뭘 해가지고 이제 찾아보기 쉽다고. 그런데 이때 이 세미콜론은 그냥 그렇긴 한데 라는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미콜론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문장이 끝난 것 같지만 끝난 게 아니야. 뭐 이런 얘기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알았어? 그래서 다시 말하면 it's quite different. 꽤나 다르다 이런 얘기죠. quite가 뭐라고? 꽤 이런. 꽤 다르다. 최종 작품과. 그러니까 안 쓰인 것들이니까 뭐 다르겠지. 알겠어? 응. 안 쓰인 거니까 다르겠지. 안 쓰이니까. 실제 쓰였으면 좀 비슷할 거 아니야. 이해되겠어? 응. Quite similar 이렇게 가지 맙시다. 물론 similar 가면 to로 가야겠지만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어떻게? It is not quite similar to 이렇게 될 수 있겠지. 알겠어? 내가 무슨 말인지 알아? not이 있으면 된다고. 응. Not이 있으면은 그게 같은 얘기잖아. 다르다는 거랑. 맞지? 응. 자, 꽤나 다르대. 꽤나 다르니까 중간에 뭐가 일어난다는 게 여기서 중요하냐면 각색이 많이 일어난다는 게 중요하거든. 가볼게. 만약에 프로듀서, 그 제작자와 어떤 배우들이, 일단 부사들이니까 세모 잡고 가로 열자. 콤마, 콤마, 콤마. 잠깐만. Director of the writer rewrite. 주어 동사지. 여기서 끊자. <clears throat> 그러면 제작자와 영화 배우들, 그러니까 감독이 아니라 그 감독이 쓴 초안에 대해서 뭐 제작자도 이게 재밌게 볼 거고, 그럼 지금 뭐 하겠어 그러면? 재밌게 보고 나면 아, 좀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저렇게 쓰면 안 돼요? 배우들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겠지, 그치? 이 양반들이 이제 그 scheme에 관심을 얻게 되면, scheme 뭐예요? 아, 이 단어 참 뭐라고 말하기 그런데 뭐 기획? 기획? 어떤 영화를 만들기로 한 어떤 기획. 관심이 생기잖아? 그러면 감독과 그 아까 등장하셨던 누구지? 작가들 있지. 중요한 건 이게 다시 쓴다고. 다시 쓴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다시 쓴다라고 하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수정한다는 얘기지. 수정하다 동사를 좀 위에다 쓸게. Modify, 수정하다. 특히 글을 수정할 때 modify보다도 revise 이런 동사 참 많이 쓰거든. 개정하다. 이런 거. 오케이? 그러니까 수정한다니까.
수정. 수정하기 때문에 초안은 안 쓰인다고 거의. 알겠어? 응. 수정한다. 그 텍스트를. 야, 이거 기억나지? In order to 나오면 뭐라 했어? So that 구문 바꾸는 건 알지? 오케이? In order that 구문. 같이 했다. 그러면 뭐 하기 위해서? 주어는 누군데? They겠지. 이 양반들이니까. 아, in order that they can give겠지. 오케이? 자, 뭐 할 수 있도록? 줄 수 있도록. 뭐를 줄 수 있도록? 아, 이거 좀 어려워, 문장. 여기 좀 어려워. 뭘 주냐면 어떤 그 샷이라고 하는 거는 그 촬영 장면이잖아. 그치? 그럼 촬영 장면의 전체 목록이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아, 그러니까 텍스트를 바꿔. 바꿔서 여기는 샷 1번, 샷 2번, 어? 이런 식으로 막 만들 거 아니야. 이건 그냥 그러니까 내가 이제 구글에서 찾아봤는데 그 treatment라고 하는 건 어떤 prose래. 뭔 소리냐면 이게 글이야, 글. 글. 소설 같은 거야. 오케이? 소설 같은 건데 그걸 보고 어떻게 연기를. 대본이 아니잖아. 이해되겠어? 어. 대본은 뭐가 있어야 돼? 이게 아니고 얘는 하나의 글이고 대본은 이제 좀 있으면 시나리오라고 나오는데 대본 같은 건 어때? 막 뭐 이렇게 뭐 누가 등장한다. 야! 뭐 이런 게 이제 대본이잖아. 그치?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대본으로 이제 변하는지가 나오는데 결국 그 대본에 뭐를 주기 위함이야? 어떤 샷, 씬이라고 생각하는데 scene, scene number 몇 이런 거, 씬의 목록을 제공하기 위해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씬, 자, 가로 열고 describe란 동사의 ed인데 이거 과거 동사 절대 아니지. 그러면 이게 묘사가 되고 있는 이거 하나의 명사로 그냥 잡아줘. A full list of shot. 하나의 명사, 하나의 명사 딱 잡아주면 그 씬들의 목록은 묘사되고 있다고. 오케이? 이해되겠어? 씬들의 목록이 이렇게 표현되고 있다고. express 되고 있다고. 오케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냐면 그들의 이때 their는 사실 씬들의 순서에 맞게겠지. 오더는 이때 뭐로 본다? 순서로 본다. 순서로 보고 이때 오더의 동의어는 너네가 아는 시퀀스로 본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그들의 순서에 맞게 묘사된 씬들의 목록을 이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수정을 해야 되거든. 이런 해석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까지도 이제 해석 이제 얼추 이렇게 했어. 근데 이제 뒷문장 보면 좀 짜증나는 게 뒷문장은 또, 일단 별표 치고 갈게. 뒤에 문장이 아니라 구절인데 여기까지가 이게 뭐냐면 with에다 네모 갑시다. 응? With에 네모. 그 다음에 아, marked에다가 네모 갈게. 응. 사이에 끊어봐. Stage directions and technical terms에서 끊어버려. Clearly는 그냥 뭐야? Marked를 수식하는 거야. 오케이? 분명하게 마크되어 있는. 근데 이게 뭐냐면 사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With 명사 ed 이렇게 나오게 되면 물론 ing도 되지만 이게 분사 구문이지. 보통 어떻게 해석하니? 뭐뭐가 뭐뭐 된 채 요런 해석이야. 알겠어? 어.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시작한 지금 수식어구가 계속 붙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순서에 맞게 표현되어 있고 무대의 어떤 뭐 지시사항, direction, 무대 지시사항과 기술적인 용어들이 명확하게 표기가 되어 있는 채로 뭐 이런 의미로. 알겠어? 그래서 졸라 어려우니까 서술형을 뭘 낼까? 그럼 그 중에서 또 뭘 낼까? 뭐 이딴 부분들 내겠지. 그냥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내겠지. 오케이? 응, 되게 어렵잖아. 여기, 여기, 이 부분. 수식어구가 지금 두 번이라는 건 알지? 어, 두 번. 그래서 순서에 맞게 묘사되어 있고 기술적 용어들과 무대 전문 용어, 전문적 용어들과 무대 지시사항, direction들, 가이드라인들. 아, 설마 이런 걸로 다 동의어 낼까 싶지만 가이드라인, 지시사항, 무대 지시사항이 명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 채, 표시가 되어 있는 그런 샷들의 목록을 제공하기 위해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동사니까 다시 써야 된다 이런 얘기라고. 알겠어? 이해됩니까? 예. 문장 많이 어렵지? 어. 그리고 나서 이게 지금 세미콜론 아니니? 어, 그지? 다시 말하잖아. 또 말하잖아. 그리하여 이것이 바로 시나리오라고 하는 거란다. 뭐 이런 얘기. 오케이? 어. 그러니까 초안과 영화는 다를 수밖에 없지. 초안을 보고 영화의 방향성을 정할 수 있지만 초안이라고 하는 거가 영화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의 어떤 대사나 샷, 장면이나 무대나 아니면 기술적인 용어나 이런 건 전혀 어디에는 treatment에는. 알았어? 어. <clears throat> 자, 8번. 사실 8번, 9번은 시험에 나올 것도 같지 않아요. 않지만 그래도 해석은 해봐야 되겠지. 왜 내가 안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냐면 그냥 뭐 가로가로 돼 있고 무슨 뭐 알 수 없는 영화들 막 나오거든. 그냥 좋은 시나리오 하나 알고 있는 게 있지 뭐 이런 얘기인데 그 시나리오 심지어 이게 October 10 Days That Shook the World가 그냥 하나의 작품. 오케이? 타이타닉이라 생각해. 타이타닉의 좋은 시나리오가 하나 있다 뭐 이런 얘기라고.
그 타이타닉의 시나리오는 누가 썼지? 하면서 written으로 수식하고 있지. 응. 누가 썼지? 아이센스타인, 아인슈타인도 아니고 아이센스타인이 직접 썼대. 뭐 이런 거, 오케이? 아인슈타인이 직접 썼대. 그 초안이 아니라 시나리오가 좋은 게 하나 있는데, 하지만, 이때 하지만 이렇게 나왔지. 하지만 별표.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죠. 다시 말하지만, 뭘 다시 말할까? 다시 말한다는 얘기 아까 했던 얘기였지. 아까 다르다라고 얘기했던 거 다시 한번 찾아봐. 문장 중에서 다르다. 6번 문장 있지? 6번. 6번의 얘기에 이어서지. 오케이? 6번의 얘기가 뭐였어? Final film과는 다르다 이랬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다시 말하는 거야. 다시 말하지만 그것은, 근데 요 해석 좀 이상하거든. 그러니까 해석이 이상한 게 아니고 removed라고 하는 표현을 제거하다라고 해석하지 맙시다. 여기에 따르면은 다르다라고 해석해줘야 돼. 오케이? different라고 한번 써줍시다. 그러면 좀 이해가 될 거야. 그러니까 이때 far라고 하는 건 꽤, 매우, 매우 다르다. 뭐와 다르다? Three finished version. 이거는 실제 three finished니까 끝난 버전이니까 얘는 이제 영화겠지. 오케이? 그 영화 버전. 그 영화는 어떤 영화야? 관계대명사절은 안 중요해요. 이거는 사실. 전혀 중요하지 않지. 위에서 좋은 구문이 나왔으니까. 니들이 오늘날 볼 수 있는 그 세 가지 버전과는 완전히 다르더라고. 이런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드래프트가, 그러니까 treatment가 이렇게 있는데 treatment는 방향성을 결정하지 얘는 사실 어떤 movie, 다른 말로 하면 필름이죠. 필름이라고 하는 것과는 사실 좀 많이 다르다. 이런. 알겠어? 그 얘기라고. 근데 그 사이에 뭐가 일어나기 때문에 각색이 일어나지. 각색. 각색이란 단어가 여기서 이렇게 등장하거든. 여기 미리 잡을게. 별표. 중요해. 중요해. 아까 한번 잡았거든. 아까 한번 내가 이런 얘기 했잖아. Alter. 얘기 안 했나? 안 했으면 말고. Alter. 얘가 동사야. 얘가 변경하다야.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rewrite란 동사에 대해서 동의어로 꽤 잡았잖아. Rewrite 뭐 어떤 거 있었어? Revise, modify 잡았잖아. 거기에 alter까지가 변경하다야. 알았어? 그러면 이제 주제문을 만약 변형해서 내면은 요 단어 가지고 낼 수 있다고. Alter 가지고. 자, 갑시다. 완전 문장. 자, 뭐 하기는 어렵다. Put into practice 하기는 어렵다. 선생님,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일단 네모 잡고 뭐뭐 하기는 어렵다. 가주어 진주어. 그러면 put into practice는 말 그대로 그냥 실행에 옮기다. 실행하다. 실행하다. 응. 뭐라고? 얘가 그냥 실행하다래. 실행 옮기다. 그냥 perform.
왜 굳이 이렇게 세 단어로 쓰는지 모르겠지만 perform, 시행하다, 행하다. 행하는 거 어렵다. 뭘 행해요? 아, 행하다의 목적어 나왔는데 what절이네. 그럼 중요하지. 별표. 뭘 하는 게 어렵대? 정해진 거. 뭐라고? 정해진 거. 뭐라고? be p.p. 수동태 정해진 거. 오케이? 정해진 거. 이전에. 좀 약간 예를 들자면은 정해진 거를 시행하기 어렵다. 이 지금 얘를 그냥 하나의 뭐 A라고 보면은 A는 뭐라고 볼 수 있는 거야? treatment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전에 만들어진 treatment대로 그걸 영화로 실행시킬 수는 없는 거다 이런 얘기지. 알겠어? 어, 같은 얘기지? 그리고 중요한 어떤 각색이 혹은 변경이 뭐가 된다? occur. 발생한다. occur 뭐라고? 일어난다. 일어난다? 발생하다? 아까도 말했던 동사인데 뭐 있어? arise. 발생하다. 각색이 발생하는 거다. 뭐에서? 제작의 단계에서는 이런 얘기라. 알겠어? 어. 제작의 단계에서 뭐가 생긴다? 각색이 발생한다. 밑에 주제. 잠깐만. 내가 쓴 거 이해를 하고 다시 써줄게. 자, 영화는 <clears throat> 주제니까 이해를 하면서 영화는 뭐 한다? 탄생한다. 근데 전치사 through를 쓰고 싶거든. through 뭐지? 이게 무슨 뜻이? 뭐를 통해서지. 뭘 통해서요? 몇 가지의 이거를 통해서. 응. 이걸 통해서. 그리고 사실 이거는 안 써도 되지만 그래도 같이 써줄게. 뭐 이렇게 내봤거든. 주제문, 요약문 문제로 이렇게 내봤는데 없지 않아 억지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잘 찾아서 써보세요. 일단 쟤는 알 것 같은데 일단 시간 10초 줄게. 10초. 본문에 나와 있는 걸 이용해라. <clears throat> 선생님, 저기 뭐야, 그 뭐야, 반복으로 넣어도 되나요? 넣어도 되는데 어형은 바뀌어야 되겠지? 내 말 이해돼? 형준이 해? 중복해서 넣어도 되는데 어형은 바뀌어야 되겠지? 그럼 이 주제문에서 뭔 소리야? 이러면서 보고 해. 자, 같이 가볼까? 자, <clears throat> 영화는 탄생한다. 뭘 통해서? 각색을 통해서. 오케이? 응. Alteration. 복수로 가자, 복수로. Several이니까 복수로. 쌤, 뭐 하고 나서요? 쓰여진 거니까 이거 뭔가 글이 나가는 거 아니야? 글? 그런데 지문에서 쌤, 오늘 treatment인가요? 그거 했다고 틀릴 건 아닌데 treatment라고 하는 그냥 용어 이름이잖아. 그래서 나는 account로 가려고. 그럼 뭐야? 쓰여진 묘사들이지. 오케이? 이해돼? 아까 account가 설명, 묘사라면서 쓰여진 묘사들이 뭐가 된다, 뭐가 된 후에 아, 여기 나와 있는 표현은 요게 낫겠다. 아이씨, 미안해. Rewritten. 원래 의도했던 뭘 이것도 되지만 사실 이렇게 써도 되지만 각색되다라는 걸 써도 되지만 좀 만약에 동의 그러니까 중복되기 싫으면 뭐 rewritten이거나, 오케이? 아니면 altered, 수정되고 나서 결국 수정을 통해 탄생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알겠어? 그러니까 중요한 단어라는 거야. alteration과 alter가. 알았어? <clears throat> 자, 지문 오늘 세 개 공부한 거 <clears throat> 지금 다시 필기한 내용 다 생소할 거니까 다시 보다가 내가 정각 때 보내줄 테니까 공부해 지금.